특히 이번에 삼십칠 시간이나 비행을 하면서 이게 사실 어마어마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.
조종사들을 관리하고 조종사들을 어떻게 지킬 거냐라는 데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게 되는 그런 무기가 이 비투인 것 같습니다.
예.
일단 삼십칠 시간 동안 연속해서 외부와의 어떤 접촉 같은 걸 최소화하면서 가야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우리가 하다못해 자동차를 타고 운전을 해도 한 세 시간쯤 가다 보면 휴게소라도 한번 들러서 좀 쉬게 되는 이런 게 사람의 생리인데, 뭐 비행, 비행기 내부에 이렇게 쪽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간이 침대 같은 거, 야상, 야전 침대 같은 거 설치해 놓고 번갈아 가면서 쪽잠을 조금씩 가면서 삼십칠 시간 동안 연속을 비행하는 그런 식으로 대비를 하고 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
가야죠. <laughs> 네. 어.
더군다나 이게 이렇게 장시간 동안 조종을 하는 거 그 자체도 좀 힘듭니다만 임무 자체에도 좀 스트레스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전략 무기라는 거는 이 무기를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전쟁이 끝날 수도 있고 전쟁의 향방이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무기를 담당, 임무를 담당하고 있는 게 전략 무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네. 그렇죠.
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거 임무 잘못하면 어, 세상의 역사가 바뀔 수 있다.
음.
우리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바뀔 수 있다라는 부담감을 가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뭐 고민스러운 일이 많은, 심적인 부담도 많은 그런 임무를 조종사들이 수행을 해야 됩니다. 이게 뭐 오랜 시간 비행을 하다 보면 당연히 이제 뭐 생리적인 뭐 먹는 거 뭐 이런 것도 해결을 해야 되는데 B two 조종사들 사이에서는 이 핫도그 종류의 그런 음식을 먹는 게 약간 전통 내지는 유행 비슷하게 좀 있다고 합니다.
네. 핫도그요?
내부에 전자레인지가 하나가, 조그마한 전자레인지가 하나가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보도된 적이 있거든요.
아.
그래서 내부에서 요 핫도그에 칠리 뿌려가지고 데펴서 먹는 게 유행을 한다라고 하는데, 그거를 이제 폭격기 bomber에서 먹는 핫도그다라고 해서 뭐 bomb dog이라고 부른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.
그렇군요.